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지방정 할 거고요. 혹시 저기 지금 제가 알기로 국경 수업을 듣는 학생들이 있는 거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 학생들은 제가 일부러 국경 먼저 들으라 그랬어요. 실강 국경 듣고 인강은 지행으로, 인강을 듣되 모의고사는 대신 치세요. 알았죠? 아니면 혹시 국경하고 지행하고 이렇게 겹치는 날에는 그냥 지행 먼저, 아니, 국경 먼저 모의고사 치시고 지행은 따로 모의고사 쳐가지고 카톡으로 보내주시면은 제가 다 채점 다 해드릴 테니까 걱정 마시고 경제학이 우선 최우선으로 해주시기 바라겠어요. 혹시 제 수업 처음 듣는 학생들은 제 카톡 번호 아시죠? 동호 42. 예, 여기로 해가지고 아마 단테 신곡에 나오는 글구가 있을 거예요. 그죠? 누가 뭐라든 나만의 길을 가라는 거, 수험생들에게 가장 필요한 말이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그 말을요, 약 한 200년 후에 칼막스가 자본론 초판에서 얘기를 하죠. 자본론을 쓰면서 분명히 자본론 쓰면서 자기가 욕을 먹을 거 알고 있었던 거지, 칼막스가. 그래서 서론에다가 자기만의 길을 가겠다. 그러면서 이제 단테의 신곡에 그 유명한 말, 나만의 길을 간다는 그 단어를 이렇게 자기 서론에다가 읊은 아주 유명한 경구가 있습니다. 예, 저도 학생들에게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학교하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 요즘에 이제 좀 합격생들이 많이 찾아오더라고요. 그리고 올해 제가 아무도 아직까지는 제 합격생들이 우리 학원에서 대외적으로 광고 나가는 게 주로 이제 스파타반, 종합반 중심으로 나가거든요. 종합반 아니면 이제 합격생 광고가 안 나가더라고. 그 합격생을 좀 부풀리지 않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한 번이라도 수업 들어서 학생들 다 하면은 200명 넘거든. 그런데 이제 부풀리지 않고 오로지 종합반 학생만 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아직까지는 제 학생들이, 수강생들이 종합반이 조금 다른 선생님들에 비해서 좀 적은 편이에요. 대신에 단과로 들어온 학생들인데, 그런 학생들이 지금 이 학생이 지금 올해 일반 행정 3등 했어요. 3등한 학생 어제 다 찾아왔었는데 학생 답안, 점수입니다. 한번 볼까요? 여러분, 난 내년에 이렇게 제가 보여드리는 자극도 좀 받으시고 내년에 저한테 보내주세요. 점수가 이제 행정법 57.66이고 행정학 61.66. 그러니까 지금 개인적으로 이 친구한테 좀 복귀해달라 그래가지고 지금 제 수업 듣는 애들 60점이 꽤 있어가지고 올해 어려웠다는 거 아시죠? 그래서 60점 있어. 이 친구들 우선 당장은 키워드 이렇게 나열해가지고 행정학 답안지 어떻게 쓰는지를 제가 개별적으로 다 받고 있어요. 그거 나중에 행정학 수업 시간에 아니면 지행 때라도 제가 나눠드릴게요. 아직 몇 개, 나중에 12월 달에 실제 자기 답안지 다시 보고 와가지고 정확하게 복원해 주겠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여러분 올해 60점 넘긴 건 올해 정말 잘하는 점수들이죠. 올해는 대단한 거예요. 그 나중에 한번 제가 복귀해 드리도록 하고, 경제학은 58, 생각보다는 적은데도 그지 다른 과목에서 성적 잘 나오니까. 정치학 70점, 아, 이 친구는 스파르타반 맞아요. 그럼 지행이 34.66. 그래서 일반행정 3등한 학생이 이 친구가 되겠고, 그 다음에 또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이 친구는 이번에 제 수강생인데 교육행정 수석한 학생이에요. 교육행정, 그런데 뭐 지방행정이긴 하지만 행정학 60.66 받은, 60.33 받은 친구인데 경제학 78점 받았네요. 그죠? 그 다음에 일행 학생인데도 경제학 82점 받은 학생이 있어요. 제 수강생 중 한 명인데, <laughs> 그래가, 제가 알기로는 거의 일행에서 최고 점수 아닌가 싶어요. 경제학에서. 근데 그 친구 말 제가 야, 너 경제학 공부 어떻게 했냐 물으니까 문제를 무작정 많이 풀진 않았대요. 딱 범위를 정해놓고 학원에서 딱 보통 많이 보는 교재들 있잖아요. 그죠? 그거를 반복했다 그러네요. 무턱대고 막 문제를 변주 횟수를 늘리는 게 아니고 반복을 많이 했대요. 그래가지고 약간 어떤 응용이 될 수 있게. 예, 오히려 그런 친구, 실제로 제가 봐도 그런 친구들이 고득점을 해요. 무조건 문제를 막 많이 푸는 친구들 말고, 딱 학원 우리 많이 보시는 자료들 있잖아요. 그죠? 그 문제를 계속 돌렸다 그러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80점을 넘겼다고 하더라고요. 이 친구는 교육행정 학생이에요. 아마 특수교육학 학생인 걸로 알고 있는데 아마 이 학교 어느 여대라고 말 안 할게요. 아마 잘하실 거예요. 이 친구도 있었고, 마지막으로 재경직 올해 최고 점수 나왔거든요. 제 수업 시간에. 재경직 행정학, 여기는 없죠. 재경직. 근데 행정학 58.33이 재경직 최고 점수거든요. 재경직 58점 받은 친구도 있어요. 일행도 50점 되는데. 자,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 하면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어서. 정작 경제학이 59점 나왔어요. <laughs> 재경직인데, 그지? 네, 재정학 79점, 뭐, 통계학 43점. 이 친구들은 통계학 막 43, 49 막 이렇게 받아요. 그런데 이제 행정법 58점 받고, 의외로 올해 경제학 행정법 과락 많은 거 아시죠? 행정학도 과락이 의외로 많았어요. 재경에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재경직 50%가 행정법 과락으로 떨어진 거 아시죠? 올해 재경직 50%, 50%예요. 50%. 반이 행정법 과락으로 떨어졌어요. 학생들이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예. 그런데 합격한 학생들은 보면 또 다 이래. 58. 또 제가 아는 어떤 친구는, 예, 이 친구 교육수석인데도 45점이죠? 교육행정 수석인데도 45점. 그래도 이 친구 말고, 이 친구는 행정법 그래도 57.66 받았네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 정도 보시면서 공부하시면 돼요. 공부 열심히 하시면은 여러분도 내년에 다 이렇게 점수 받으시고 좋은 성적을 합격하실 거라고 봐요. 막상 또 합격하니까 또 다들 성적 좀만 더 올렸으면 하면서, 그지? 합격 전에는 선생님 꼴찌라도 붙었으면 좋겠어요 하더니만 막상 또 붙으니까 또, 예, 성적이 좀 더 잘 나왔으면 좋겠다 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사람이 좀 화장실 들어갈 때 나올 때 다르다는 거죠. 예. 그래서 개인적으로 조금 홍보 좀 했습니다. 상대적으로 종합반 학생들 중심이 아니고 우리 학원 홍보가 종합반 중심이다 보니까 제 수강생들 이런 학생들이 있다는 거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그랬어요. 그러면 아마 예비 때도 나가긴 했는데, 예, 중간에 뭐 예를 들면은 작년 입법고시 수석했던 학생이 썼던 답안지 같은 것도 제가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면서 이렇게 고득점 학생들이 쓴 답안지가 어떤 건지를 한번 보시라는 거죠. 예, 개인적으로 항상 학생들은 얘기하는데 이 동네에서 아무리 잘해봐야 소용없어요. 동네에서 잘해봐야. 응? 실전에서 잘해야 되는 실전에서, 그지? 동네에서 잘해봐야 동네 그냥 싸움꾼에 불과한 거예요. 우물안 개구리예요. 실전에서 잘하세요. 실전. 실전에서 고득점 학생 어떤 답안지인가 그런 거를 저는 항상 실전을 강조합니다. 그래서 그거 나중에 계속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늘 첫 시간에는 이제 일반 지방행정론 일반 좀 전체적 개관을 한번 하고 그 다음부터 진도를 하나씩 나갈 텐데, 저도 책을 이렇게 내용은 예비 때 내용과 거의 대동소이한데 책으로는 처음 받아가지고 저도 조금 첫날 이튿날에는 조금 저도 약간 혼란스러웠으니까 좀 약간 양해를 구할게요. 그래도 이 일순 예비 때 없었던 거, 종래에 없었던 자료 중에서 이제 기출문제 같은 거, 예, 해설이 안 됐던 해설 같은 거 다 제가 자료 끝까지 찾아가지고 새로운 해설을 다 집어넣었어요. 보시면 아마 아실 거예요. 그래서 입법고시까지 같이 해가지고 기출 대부분 일단 주제 선별은 입법고시, 행정고시 약간 12년치 기출문제 주제는 다 뽑아냈어요. 뽑아가 자료 다 정리를 해놓고 해설지 형식으로 정리해놨어요. 그 다음에 이제 중간중간에 이제 빠진 주제들하고 그렇게 또 추가적으로는 아마 이 새로운 논점들 있죠? 그런 것들을 하시면은 뭐 지방행정에 큰 그 어려움은 없으실 것이라고 봅니다. 예, 그래서 원래는 안 내려고 했는데, 예, 왜냐면 앞으로 아시겠지만 2년 후인가 이게 없어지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냥 제가 출판 사장님한테 해서 이왕이면 좀 예쁘게 해서 한번 보는 게 낫지 않겠냐 해가지고 설득을 하고 뭐 그래서 그냥 그래 종이값만 벌읍시다 이러면서 그렇게 <laughs> 책을 냈습니다. 예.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나가도록 할 거고, 그리고 중간중간에 제가 기출을 다 출처를 다 넣어놨어요. 입법고시까지 제가 왜 그러냐면 같이 읽어보시면 아시지만은, 예, 입법고시, 행정고시가 서로 호환성을 가지면서 문제가 왔다 갔다 한단 말이에요. 호환성을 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보통 우리가 행시 문제는 많이 풀지만 입시 문제는 의외로 안 풀죠, 학생들이. 안 풀어요. 그런데 오히려 입법고시 문제가 행시 문제를 많이 출제가 호환을 가져요. 왜냐하면 입시는 국회 소속 시험이잖아요. 그러다 보니 지방자치, 지방분권에 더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겠죠. 그래서 입법고시, 지방행정 문제가 앞서가는 문제가 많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 몇 년이 지나면 행정고시로도 출제되고 이러더라는 거죠.
이거 우리 제 책에서 한번 출제를 보시면 제가 연도별로 해놨거든요. 보시면은 이 출제 경향이 눈에 보이실 거예요. 보통 학생들이 행시에 나온 기출문제만 보고 이게 시험 다 풀었다 생각하는 학생이 많은데, 그렇지 않다는 거 나중에 가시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뭐 질문 꼭 이렇게 해주시고, 또 모의고사 같은 것도 치고 나서 혹시라도 인강 듣는 학생들은 이걸로 이 카톡으로 보내주시면은 제가 해드릴게요. 보통 어떤 학생들은 뭐 겨울철에 잠깐 듣는다는 얘는 일순환 피세 시험 끝나고 한 일주일 남잖아요. 그때 선택 과목 듣는 학생들 오히려 많은데요. 그때라도 모의고사 쓰셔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모의고사 꼭 치시고 1순환까지는 수업을 다 들으셔야 돼요. 다시 말하지만은 2순환부터는 경제학, 행정법까지는 제가 강추를 하지만 그 다음 과목부터는 여러분이 선택이고요. 아시겠죠? 질문 같은 거 꼭 카톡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편하게 질문해 주세요. 제가 학생들하고 카톡하고 이런 것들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많이 하거든요. 이렇게 쭉쭉쭉쭉. 합격생들 주로 이 정도로 카톡을 해요. 남학생이에요. 여학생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서로 교감을 하고 이렇게 해야 이 힘든 수험 생활을 잘 버틸 수 있는 것 같아요. 내년 3순환까지. 그지? 예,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